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20장은 이제 에베소에서 고린도와 더불어서 가장 이제 오래 머물렀던, 목회했던 이제 바울이 늘 마음께 품고 있던, 바울이 마지막으로 가고 싶어 했던 거, 또 자기의 삶을 마치고 싶어 했던 것은 로마 제국의 중심인 로마였고, 로마 교회, 그가 가서 복음 전하고 교회를 새롭게 세우기를 원했기 때문에 에베소를 이제 떠나게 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신이 걸어가는 길에 대해서 어떻게 스스로 생각하는가 하는 점은 저는 인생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가장 중요한 일이죠. 내가 지금 걸어가는 이 길이 나한테 최선의 길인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꼭 해야 되는 일인가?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정말 소중하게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가? 이 질문은 나이가 웬만큼 들고 철이 들은 나이가 되면 아주 심각하게 자기를 붙잡는 질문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하고 거기 사람을 세우고 리더들을 세웠습니다. 처음 세운 리더들을 우리가 장로라고 부르기 때문에 교회에서 장로 직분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17절에 이렇게 돼 있죠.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에베소에 다시는 올 수 없다고 생각한 바울이 마지막 이별, 작별하기 위해서 교회를 맡긴 리더들을 청했다 이거죠. 교회를 맡긴 리더들이니까 아마 바울이 가서 처음으로 전도한 사람들일 것이고 세례를 주는 사람들일 것이고 교회를 맡겨놓은, 그 당시에 신학교가 있거나 아니면 성직 시스템이 세워진 때가 아니니까 맡겨놓은 신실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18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내가 에베소에 들어와서 어떻게 전도하고 어떻게 사람들을 세우고 교회를 어떻게 세우고 또 거기에서 어떻게 내가 훈련하고 가르쳤는지를 얘기합니다.
몇 시간 얘기했겠죠. 바울은 대단히 열정적인 사람이고 담즙질의 리더십을 갖고 있으니까 정말 열심히 목회를 했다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고 자기의 이익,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 거의 목숨을 걸고 목회했죠. 19절, 20절, 21절에 보면 얼마나 자기가 열심히 목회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19절 한번 읽어볼까요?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주 간단하게 쓰고 있죠. 19절에 보면 자세로는 겸손함이고 또 영적으로는 눈물의 삶이었고 또 시험을 잘 참았고 주를 섬겼고 유익한 것은 거리낌 없이 장소를 가리지 않고 가르쳤고 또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하나님께 회개할 것과 또 믿음을 증언한 것이다. 아주 짧지만 그리스도인이 사람을 섬길 때 또 특별히 바울과 같은 전임 목회자에게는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 짧은 세 구절에 적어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오늘 암송 구절로 해놓은 우리에게 익숙한 구절, 나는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 그러나 내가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칠 때에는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할 것이다. 24절의 말씀을 아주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24절은 여러분들이 암송하시면 특별히 여러분들이 신앙이 성숙해질수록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신앙 공동체, 교회를 위해서 어떤 좀 중요한 일들을 여러분이 맡은 사람이 되면 여러분이 이 구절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눈물 흘리게 되는 아주 중요한 결단의 기도가 되죠. 바울이 걸어간 이러한 삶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는가? 제자훈련학교 저희 필독도서인 내면세계의 영적 성장은 제가 반드시 읽도록 여러분한테 추천한 필독 도서인데, 고든 맥도날드 목사는 바울의 삶을 부름받은 삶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우리가 늘 쓰는 말입니다. 제가 first calling, second calling, third calling 얘기하는데 이 콜링이 부름받은으로 번역이 되죠.
부름받은 삶은 크게 나누어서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지만 세 가지의 핵심적인 뜻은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부름받은 사람이고, 또 그리스도인 가운데 저처럼 목사로, 소그룹 리더로, 성경 교사로, 교학교 교사로, 또 교회를 섬기는 어떤 봉사자로 하는 분들은 똑같은 거룩한 직임을 받은 것이죠. 부름받은 삶은 말하자면 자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삶입니다. 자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신앙생활도 해야 되고 신앙에 대해 아는 것, 신앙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쌓이고 여러분이 좀 연구도 하고 아주 상당한 시간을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는가? 어떤 삶을 살게 하셨는가? 무엇 하기를 원하시는가? 나의 삶을 통해 무엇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가? 이런 질문들이 여러분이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부름받은 삶이 더 완숙해집니다. 완전해지고 성숙해집니다. 이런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면 어떤 특징이 생기는가 하면 두 번째로 살아가면서 우선순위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을 계속 구분할 수 있게 되고 해야 될 일을 자꾸 하게 되고, 두 번째는 지금 해야 될 일과 그냥 놔둬야 될 일과 나중에 해야 될 일을 자꾸 순서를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한 삶을 살아가죠. 세 번째는 늘 인생은 위기의 때가 있는데 위기의 때를 맞이해도, 위기의 때는 대부분 고난, 어려움, 두려움 이런 단어로 우리가 씁니다. 위기의 때를 맞이해도 고난 가운데도 흔들리긴 하지만 금세 균형을 잡고 견고하게 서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그리스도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다양한 사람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환경 가운데 다양하게 이것들을 풀어서 설명하죠. 바울의 삶이 그랬다고 지금 사도행전 20장은 우리에게 증언하는 것입니다. 19절, 20절, 21절은 바울의 삶이 이 세 가지 특징을 잘 보여준다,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고든 맥도날드는 부름받은 삶과 대조되는 삶을 쫓겨다니는 삶이라고 규정합니다. 부름받은 삶은 예를 들면 사도 바울과 같은 혹은 다윗과 같은 인물을 예로 든다면, 쫓겨다니는 삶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선택됐던 사울왕과 같은 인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쫓겨다니는 삶의 특징은 아주 열심히 살아갑니다. 부름받은 삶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살아가고 또 열심히 살아갈수록 능력, 유능해지는데 또 성공하게 되는데 늘 바쁘게 살아가고 아주 쫓겨다니게 살고 그 결과로 매일 지쳐있고 뭐 집이나 일하는 곳이나 화를 잘 내고 참지 못하고 이런 증상들이 있다 해서 현대인들의 삶을 아주 잘 얘기합니다. 성경은 우리한테 도전하는 거죠. 사도행전 20장의 바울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부름받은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자극도 받고 도전 앞에 서는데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지를 오늘 한 번 더 결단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더 성숙한 신앙생활 가운데 나아가는 아주 귀한 일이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은 부름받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물이 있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25절 같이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분명하게 바울은 자기가 부름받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당당하고 좀 담대하게 자신이 행한 일을 이야기하고 또 도전합니다. 내가 했던 것처럼, 내가 교회를 섬겼던 것처럼 내가 여러분에게 교회를 맡기고 떠나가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부름받은 삶을 살면 어떤 좋은 선물이 있냐면 여러분의 일을 다음에 맡을 후배 크리스천들에게 내가 한 것처럼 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또 굉장히 자부심 있는 일이죠. 내가 교회를 섬긴 것처럼 여러분도 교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31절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를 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바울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정말 담대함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보면 좀 얘기하기 어려울 정도로 자신감이 충만했는데 그만큼 매일매일을 아주 열정적으로 충실하게 살아갔다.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를 맡긴 장로들에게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던 것을 기억하라고 분명하게 얘기하죠. 그래서 제가 기억하라, 이 단어가 중요하다고 이 부분 제가 강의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32절은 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여러분을 주와 주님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말씀에 부탁한다. 부탁한다는 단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35절에 보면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줌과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수고하다 라는 단어가 중요하다 하는 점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이 31절부터 35절도 얘기하는 거죠. 내가 본을 보인 것처럼 여러분도 본을 보여라. 딱 도전하죠. 고린도 교회도 도전했던 것이고 지금 에베소 교회에도 똑같은 것을 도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뒷부분 36절, 37절, 38절이 아주 감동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밤새도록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 기도합니다. 무릎을 꿇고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다 크게 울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는 바울을 볼 수 없다는 걸 이분들이 다 압니다. 다시는 내 얼굴을 못 볼 것이다. 마지막 이별이거든요. 그래서 근심하며 마음으로 굉장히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면서 배에까지 그를 전송했다. 아름답게 눈물로 이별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전 여러분이 바울에게 주신 정말 하나님의 귀한 선물, 아름다운 이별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다 간 거죠. 그가 에베소에서 2년 반 정도 머물러 있었다. 햇수로 3년 우리가 보는데 그동안에 교회를 세우고 또 그 기회를 맡긴 성도들에게, 평신도 리더십들에게 이런 아름다운 이별로 관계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의 마무리가 됐다는 거죠. 저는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에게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에게 속한 성도들 가운데 더 성숙하고 도전받는 사람들은 아주 분명하게 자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부름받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성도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면서 일터에서 또 자기 인생의 분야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서 우선순위가 좀 계속 선명해지고 분명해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